오늘은 허리와 골반이 뻐근할 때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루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발을 십 초간 다다다다다다 구르시면서 고관절 굴곡근을 활성시키고 발목의 탄력을 키워주세요. 자, 그런 후에는 다리를 어깨 너비로 넓혀서 다리를 안쪽, 바깥쪽으로 흔들어주면서 내전근과 둔근을 가볍게 활성화시켜 주겠습니다. 빠르게, 빠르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엔 다리를 한쪽만 앞으로 뻗어주시고 골반을 앞으로 돌려주시고 가슴과 척추를 쭉 펴준 상태로 뒷다리가 늘어나도록 앞으로 십 회 동안 숙여주세요. 이때 발 앞꿈치는 쭉 당기셔야 합니다. 자, 반대쪽도 해볼까요? 발을 한쪽 뻗어주시고 앞꿈치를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면서 허리가 굽지 않고 등이 꼿꼿하게 세워진 상태로 몸을 앞으로 굽혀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다리를 한쪽 반가부좌 자세로 틀어주시고 똑같이 마찬가지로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주시고 몸을 앞으로 기울여주세요. 그러면 올라간 다리에 엉덩이와 햄스트링 바깥쪽이 쭉쭉 당기는 걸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. 이 동작에서 햄스트링 바깥쪽이나 엉덩이가 늘어나지 않는다면 허리가 아마 뒤로 말려 있을 겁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해 주겠습니다. 골반을 앞으로 구부리고 양손을 슬쩍 당기는 힘을 주시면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 숙이기가 훨씬 더 편해집니다. 자, 이제 다음 운동은 다리를 한쪽 꼬아주세요. 그리고 반대쪽 팔로 무릎에 팔을 대시고, 그리고 반대손은 테이블 또는 바닥에 손을 쫙 짚어주시고 척추를 편 채로 몸통을 비틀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골반을 앞으로 기울인 채로 팔로 무릎을 세게 잡아당기면서 척추를 곧게 펴고 최대한 몸을 비틀어주세요.
자, 그 다음은 골반 앞으로 뒤로 기울이기. 여지껏 했던 운동의 가장 기초가 되는 운동이면서도 아래쪽 척추 기립근, 즉 허리 기립근이 수축하는 연습을 하면서 뒤쪽 햄스트링이 늘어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해주는 아주 간편한 운동입니다. 자, 이제는 척추를 하나씩 움직여 볼 건데요. 우리 몸의 척추는 경추 일곱 개, 흉추 열두 개, 요추 다섯 개로 각각 구성이 되어 있고 이 모든 관절은 각기 하나씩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. 목 위에서부터 또로로 말아서 내리시고 위에서부터 천천히 하나씩 펴주는 각자 척추가 움직일 수 있는 연습을 부드럽게 해서 척추를 웨이브 해주세요. 와, 시원하다. 자, 오늘의 운동 루틴 끝!